네, 여기가 노출되거나 돌출되면은 부끄럽기도 하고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봐봐요. <laughs>
조금.
아, 근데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요. <laughs> 네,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티셔츠입니다. 티셔츠인데 여기 알레그레토, 이탈리아어로 조금 빠르게, 알레그레토, 조금 빠른, 조금 빠르게라는 뜻입니다. 알레그레토가 이번에 티셔츠를 출시했습니다. 알레그레토 레이스 티셔츠인데 가격은 99,000원입니다. 색상은 흰색, 이 제품은 지금 흰색이고 검은색 이렇게 제품이 나옵니다. 흰색은 제가 집에 두고 왔는데 검은색 제품이고, 보시면은 이 앞쪽에 이렇게 이 빛이 반사되는 소재예요. 그래서 이 빛이 비치면은 이게 잡힐까요? 지금 촬영 여건상 이렇게 빛을 강하게 틀어놨거든요. 어두워가지고 여기가 지하여서 이게 빛이 비치면은 반짝반짝 빛나는 소재입니다. 그래서 저녁에 입기 좋습니다. 운동하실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, 이제 바이크 타실 때도 입었을 때 이제 조금 더 피신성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소재입니다. 제품이 이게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. 패키지가 이렇게 옛날에 타미야 미니카 같이 딱 고만한 사이즈에 이렇게 귀여운 박스에 포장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거 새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열어보면은 스티커까지 들어있어요. 스티커까지 같이 이렇게 알레그레토 custom motorcycle 일러스트 반팔, 이렇게 주의사항들이 적혀있고 제품이 포장되어 있습니다. 너무 예쁘게. 이게 약간 이게 진짜 아이디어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약간 귀여운 예쁜 그런 케이스에 포장이 돼서 출시가 됩니다. 제품이 이게 엄청 부들부들해요. 근데 얇아요. 그리고 얇고 부들부들해서 입었을 때 부피감이 적어서 가벼워서 착용감이 가벼운 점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여름에 입기 그래서 좋죠. 이게 땀 흡수도 잘 될 것 같고 이제 무게가 가벼워서. 그리고 이게 간혹 이렇게 너무 얇은 티셔츠를 입으면은 여기가 노출되거나 돌출되면은 이제 다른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안 좋아하시잖아요. 부끄럽기도 하고 나는 몰라도. 그래서 근데 이 제품은 또 그렇진 않아요.
그렇네요.
네.
뭐 하셨어요?
<laughs> 안 했어요. 안 했어요. 아무런 밴드도 붙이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봐봐요. <laughs>
조금.
아, 근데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요. <laughs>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요.
그쵸?
네. 보면서 이러고 다니잖아요. 그렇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 아무것도 안 입었습니다.
너무 많이 보이.
<laughs> 아무것도 안 입었고, 여기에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. 밴드 제품들, 방탄꼭지 <laughs> 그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. 비치지도 않아요. 이 위에 이제 받쳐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. 흰색, 검은색으로 이제 출시가 되니까 이렇게 입고 라이딩 기어 이렇게 입으면은 딱 좋습니다. 이제 라이딩 재킷 같은 거 입을 때 말이죠, 안에 있는 티셔츠가 너무 두껍다 그러면 너무 불편하거든요. 땀도 더 많이 차고, 이렇게 뭔가 보통의 라이딩 재킷 이렇게 타이트하잖아요. 보통은 라이딩 재킷이 거의 웬만하면 다 타이트하잖아요. 근데 이 안에 뭔가 좀 두꺼운 소재의 티셔츠를 입었다 이러면 많이 불편한데, 이렇게 받쳐 입기가 좋습니다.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꼭지도 드러나지 않고 겹쳐 입기도 받쳐 입기도 좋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알레그레토 티셔츠였습니다. 한 5가지의 프린팅이 있습니다. 카페레이서 3개, 그 다음에 그 올드 스쿠터 2개, 이렇게 제품이 지금 2개 다 올드 스쿠터인데, 이렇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 카페레이서, 스쿠터, 이렇게 올드 바이크, 클래식 바이크 매니아라면은 한 번쯤 입고 계시면은 편하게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사시사철 받쳐 입기 좋으니까. 알레그레토 티셔츠였습니다.